자, 증가 감소와 극대극소 파트의 세 번째 테마, 함수의 그래프와 최대 최소를 배우고 있습니다. 오십일 번부터 오십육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은 이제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그래프가 주어져 있지 않죠? 그럼 그래프를 그리고 주어진 범위를 적용시켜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이제 종합적인 문제가 되겠죠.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미분해봐야 되고 극대극소 위치 찾아봐야 되고 y절편도 찍어서 그래프를 정확히 그린 후 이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이 단원의 종합적인 음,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걸 해결하면 앞선 단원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이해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실제로 풀 때는 이제 선생님이 그 사용하지 않았던 증감표라는 것도 한번 그려보면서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가끔 증감표 질문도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풀이 들어갑니다. 미분합니다. 이엑스 빼기 이. 자, 도함수의 그래프 그립니다. 증가함수 마뿔 일일 때 음량부호가 바뀐다. 자, 이제 증감표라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 증감표 x, f prime x, 에프엑스라고 딱 놓고 이것도 가끔 질문이 나오기 때문에 어, 그려드리겠습니다. x 그럼 점점점 여기 일 점점점 자, 요렇게 이제 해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 prime x는 어, x가 일일 때 영 되고요. 그러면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원래 함수는 내려가는 거, 얘는 올라가는 거, 여기서는 맞불이 됐으니까 극소값. 자, 요렇게 이게 바로 증감표를 그린 겁니다. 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할 필요가 있어서 증감표를 그려줄 거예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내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일 때의 y 값을 한번 구해보면 이가 나오네요. 자, 일 콤마 이 아래로 볼록 y절편은 삼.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주어진 범위는 영 콤마 삼. 그러면 영, 삼일 때 얼마인지 한번 구해볼까요? 삼일 때 함수값 구 빼기 육 더하기 삼이니까 육이 되네요. 삼일 때 육이 됩니다. 자, 주어진 범위 영 이상 삼 이하. 그러면 y값은 삼, 여기는 이, 여기는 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파란 부분에서의 최소값은 이, 최대값은 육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시오. 그러면 최소값은 이, 최대값은 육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어, 여기에서 직접 그래프를 그려도 되는데요. 증감표라는 거 한번 어, 익숙하게 연습할 필요가 있어서 이미 한번 증감표도 그려줬습니다. 여기 오십이, 오십삼까지만 증감표 한번 그려줄게요.
연습으로 그래도 해야 되니까 그래요. 자, 미분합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삼 엑스로 묶어요. x 빼기 이 차 함수의 그래프 영, 이, 뿔마뿔. 자, 증감표 그려볼게요. x, f prime x, fx, 점점점 영, 점점점 이, 점점점. 자, 영보다 작을 때는 양수, 여길 땐 영, 음수, 영, 양수 이렇게 되죠. 양수일 때는 원래 그래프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간다. 자, 그러면 얘는 극대값, 극소값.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얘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영일 때 영, 아니, 일단 영일 때는, 영일 때 대입해. 영일 때 마이너스 일, 삼일 때, 삼일 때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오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오. 영일 때 극대, 영일 때 마이너스 일 극대, 삼일 때 극소. 자, 그럼 그래프가 계속 증가, 얘도 계속 증가. 자, 이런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삼일 때 한번 대입해 볼까요? 아까 삼일 때. 음, 삼일 때 대입해 보면 이십칠 마이너스, 아, 삼일 때 아까 여기였네. 아, 이거 이일 때인가요? 아, 선생님 실수했습니다. 다시, 어, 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일 때, 극소값이 이일 때인데, 자, 이일 때, 이일 때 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일. 어, 이일 때 마이너스 오 맞고요. 삼일 때, 삼일 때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삼일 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다고 생각합시다. 여기도 아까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어우, 그럼 이렇게 되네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일 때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때는 또 마이너스 오네요. 그럼 이렇게, 어, 이렇게 좀 겹치네요. 오케이. 자, 그럼 주어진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 여기 삼인데요. 이 주어진 범위에서는 지금 실제 값들을 다 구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요. 여기 다 지금 같네요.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결국 그래프를 다 그려놓고 주어진 범위와 극대극소를 다 음, 찍어보면은 그 안에서 최대 최소가 무엇인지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세 번째도 봅시다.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로 묶어요. x 빼기 이. 자, 위로 볼록이죠. 영과 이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 뿔, 마 이걸 가지고 증감표를 그려볼게요. x, f prime x, 에프엑스. 이 증감표는 여기 오십삼 번까지 그릴게. 선생님 보통 여기서 직접 그립니다. 그래프를. 자, 영, 점점점, 이, 점점점, 영, 영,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여기는 극소, 값, 극대, 값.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실제로 이거 다 구해봐야 돼요. 영일 때는 영, 이일 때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사. 자, 다 구했죠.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그리는데 영일 땐 영, 이일 땐 사, 극소, 극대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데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죠? 요 범위 안에서의 어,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과연 함수값이 얼마일지 이게 관건이죠. 그러면 얘는 플러스 일에 삼이 돼서 사가 되네요. 우연치 않게 얘하고 같네요. 높이가. 자, 그럼 요 범위 안에서 최대값은 사가 되고 최소값은 영이 됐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주어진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 찾는 연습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증감표 이런 것도 혹시 질문이 나올 때도 꽤 있었기 때문에 한번 그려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것은 이제 선생님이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이제 증감표 그린 건 연습했으니까 선생님은 선생님 속도대로 해볼게요. 자, 미분합니다. 삼 엑스 제곱 빼기 삼. 자, 요렇게 해서요. 아래로 볼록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뿔, 마, 뿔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 그래프 바로 그립니다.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니까 어, 칠 됩니다. 그리고 일의 함수값 일 대입하니까 어, 육 빼기 삼, 삼이 됩니다. 영 대입하면 오죠. 자, 그래서 영일 때 오, 마이너스 일일 때 칠, 일일 때 삼. 얘가 뿔에서 마 바뀌니까 극대 극소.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립니다. 요게 어, 일, 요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이를 대입해봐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면 그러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오가 되니까 삼이 됩니다. 이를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가 되니까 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삼. 어, 여기 어딘가 삼이 있나 보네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요 위치가 삼. 아까 여기는 오, 여기는 다시 일 대입하면 얼마였죠? 어, 일 대 삼이었네. 여기, 어, 삼이었고요. 여기 오고 여기가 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삼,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 y절편 오, 아까 여기 칠 이렇게 나왔죠. 자, 그리고 이를 대입해보자. 이. 어, 이는 아까 여기 칠 대입했으니까 이, 칠. 어우, 여기 또 우연찮게 이렇게 딱 되네요. 이게 좀 삐져 올라갔으면 얘가 최대값인데. 자, 그럼 지금 주어진 범위 안에서 이렇게 그래프가 되고 있어요. 그럼 최대값은 칠, 최소값은 일일 때든 마이너스 이일 때든 모두 삼이다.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감표 없이 선생님 바로 했죠. 자, 계속 봅니다. 미분합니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사 엑스로 묶어요. x제곱 빼기 일, 그럼 사 엑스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자, 그럼 삼차 함수의 그래프 영 된 x 위치는 영, 마이너스 일, 일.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 마, 뿔, 마, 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 그리고 뭐 영의 함수값, 그리고 일의 함수값을 일단 구할 필요가 있겠죠. 얘가, 얘가 이제 극소, 얘가 극대, 얘가 이제 극소가 되니까 일단 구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됩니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차피 얘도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데, 뭐 양극값 요거 하나 대입해, 요거 얘는 대입돼 있으니까 여기 얘 마이너스 이까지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보면 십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육 이렇게 돼요. 육. 자, 그럼 그래프를 그립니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삼, 극소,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있네요. 절편. 근데 절편이면서 극대가 되네요. 자, 그리고 일일 때는 마이너스 삼까지 내려갑니다. 똑같이 대칭 구조네요. 이렇게 일일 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때도 마이너스 삼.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일 때 육. 그럼 마이너스 이일 때 육, 여기 마이너스 일, 일, 여기는 삼. 쭉 올라가는 이러한 그래프구나. 근데 주어진 범위는 어디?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에서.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요 범위 안에 있는 y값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최대값은 육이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내려가죠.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 올라가죠. 영에서 일 사이 다시 내려가죠. 일보다 클 때 올라가죠. 그죠? 자, 이렇게 앞선 단원에서 배웠던 극대극소 이용한 그래프 그리기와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 최대 최소 구하는 연습을 자꾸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미분합니다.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어요. x 빼기 일. 자, 그럼 얘는 영, 일. 내려가서 관통했다가 여기서 x제곱이 되므로 올라가지 못하고요. 현재 부호를 유지하는 이런 마마뿔, 이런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일의 주변에서는 일 제곱이니까 음영부호가 바뀌어서 현재 부호와 바뀐 부호가 되고, 요 영 주변에서는 어차피 제곱되니까 현재 부호를 유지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어떤 수의 제곱에서는 올라가지 못하고 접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그 영인 지점과 일인 지점이 중요한 임계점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이너스 일일 때까지 좀 궁금하겠죠. 자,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오가 됩니다. 자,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일 때 일단 뭐 극대극소나 이제 영 되는 위치가 좀 중요하니까 그 영일 때 마이너스 이, 영일 때 마이너스 이, 그리고 일일 때 마이너스 삼, 일일 때 마이너스 삼, 여기는 마에서 뿔로 바뀌었으니까 극소. 여기가 중요한데요. 여기가 내려가다가 순간 영 됐어. 근데 다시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내려가다가 감소하다가 순간 기울기 영 됐다가 다시 내려가는, 그래서 극대나 극소가 아닌 감소 상태로 표현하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극소 찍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y값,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오가 나왔대요. 오가 이렇게 나왔대요. 자, 영을 대입하면 아까 여기 마이너스 이 나왔고 여기 마이너스 삼 나왔고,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니까 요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쇼. 그러면 이때는 양끝값 대입하면 최대 최소가 나오네요. 그죠? 최대값 오, 최소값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자, 이게 바로 학습 내용입니다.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가 능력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찾는 건 또 이 상황에서 여섯 가지 예에서 봤을 때 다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와 최대 최소라는 맨 마지막 파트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교훈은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학습 내용 다 녹아있죠. 미분하고 극대극소 찾고 증가 상태 감소 상태 이용해서 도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그리고 증감표도 그려보고, 그럼 최종적으로 그린 다음에 주어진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를 찾는 연습을 직접 다 보여드렸고요. 이걸 다 이해하고 자기가 할 수 있으면 이 단원은 정확히 개념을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후에 다양한 응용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이상.